명석이? 무슨 일이야?
어, 대표님한테 연락 받았지?
대표님한테 연락 받았지. 대표님한테 연락 받았으니까 알긴 알지.
뭐 하자고?
명석이가 나한테 직접 부탁하는 게 듣고 싶어서 그러지.
부탁한다.
응? 뭐라고? 안 들려. 그 머리가 밑에 있어서 그런가?
부탁해, 승준아.
명석이 나 없으면 안 돼요? 언제까지 내가 명석이 뒷수습 해줘야 돼요? <laughs> 저기다가 사건 자료 놓고 가. 내가 해줄게. 아, 저기다 갖다 놓으랍니까? 어? 명석아! 명석아! <laughs> 명석아!